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시간이네요.
네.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는 드론의 카메라를 좀 중점적으로 확인을 해봤어요.
음, 네네.
해봤고 이번에는 드론 성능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음,
일단은 감독님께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질문 받는 걸로 한번 여기 스펙표 드렸죠.
음, 네네. 네네. 갖고 있습니다.
네, 요거 보시면서 드론의 스펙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한테 한번 여쭤봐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일단은 제가 이제 현장에 있으면서 궁금했던 것들을 이제 여쭤보자면, 사실 현장에 있으면은 다들 막 바빠서 뭐 카메라가 뭐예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이거 찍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불가능한가요? 어떻게 할까요? 이런 얘기들을 하지 스펙에 대해서 얘기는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드알모 이게 좀 축에 속하는데, 제가 궁금한 게 카메라 장비는 사실 제가 좀 중요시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배터리, 네, 배터리의 수명과 그리고 얼마만큼이 저장이 되는지, 이제 저장 장치죠.
네. 네. 배터리.
네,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네네, 되는지 어떻게 되나요?
아, 예. 메모리, 일단은 배터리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1회 충전을 하게 되면은 사용시간 기준으로 최대 31분 비행을 해요.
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배터리 한번 꽂고 얘가 뜨면 30분 정도 촬영을 한다는 건데요.
어, 네네. 어,
실제로 요거는 이제 제조사에서 이제 뽑아낸 최대 비행 시간인 거고, 실사용은 한 20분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네. 20분 정도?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연출을 하고 하다 보면 드론이 가만히만 떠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쵸. 움직이죠. 네네.
예, 그렇게 기동을 하다 보면 약 20분 정도, 20분에서 25분 정도 비행한다 정도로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제 256기가까지 micro SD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음, 오, 네네.
그렇게 해서 메모리 슬롯이 달려 있고, 그리고 이제 내부 저장 공간이 또 따로 8GB가 준비가 돼 있어요.
음, 아, 내부가 또 있는 거예요?
네.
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드론을 가지고 촬영을 한다라고 할 때는 micro SD 카드 꽂고 이제 저장을 하죠.
네네.
하는데 뭐 혹시나 메모리 카드를 끼지 못하고 이륙을 시켰다든지, 그래서 막 이쁘게 고도를 다 잡았는데 아, 메모리를 안 꼈네.
네네. 음, 음, 네네.
그럼 다시 착륙해야 되잖아요. 아, 그럴 때 내부 저장 공간을 좀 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8GB이기 때문에 많은 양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약간 서브로 활용할 수 있는, 예, 그런 공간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8기가. 어, 어, 그러면은 이어서 궁금한 게 이륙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혹시 무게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네. 네. 무게가 지금 595g.
네네. 595g.
예, 이륙 중량이 예, 600, 아까 한근, 예, 595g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자격 제도예요.
아, 한근. 네. 네, 한근. 네네. 어, 음. 어, 네네.
드론을 비행하기 위해서는 자격증이 필요하죠.
음,
자격증이 필요한데 드론의 무게나 이런 목적에 따라서 좀 종이 나뉘어져 있어요. 우리 운전면허 나뉘어져 있는 것처럼 나뉘어 있는데 이 595g이라는 무게에 해당하는 자격은 이제 조종 자격 이제 4종에 해당이 되거든요.
네네. 음, 4종에.
네, 그래서 자격을 취득을 하셔야 비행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어떠한 방법으로 취득을 해야 될까요?
4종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온라인으로 교육 이수하시면 되고요.
네네.
그래서 동영상 강의처럼 시청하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온라인으로 필기시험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필기시험 이제 기준점 이상 이제 맞으시면 합격해서 자격이 부여가 되는 거죠.
오, 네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4종 같은 경우는 어디 학원에 가고 뭐 비용을 들여서 배우고 어디 가서 시험을 보고 실기를 보고 이런 수준까지는 아니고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온라인으로 이수하실 수 있다.
음,
예, 그런 부분인 거죠.
음, 음,
네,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이게 제도가 개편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 개편되기 전에는 이 무게면 사실 자격 없이도 비행이 가능했거든요.
오, 네네네.
그래서 구매를 해서 뭐 개인적으로 연습하고 비행하고 했는데 이제는 개편이 됐기 때문에 반드시 4종 자격을 취득하신 다음에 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자격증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최대 속도와 풍속은 어떻게 될까요?
속도요. 속도 같은 경우는 저도 뭐 이게 다 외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아, 그쵸. 아, 네, 편하게.
<laughs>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좀 중급자도가 된 것 같은데, 제가.
네.
네, 네, 편하게, 네.
<laughs> 일단은 이 Air 2S 같은 경우는 비행 모드가 세 가지가 지원이 돼요.
오, 네네.
조종기 잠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네.
여기 보시면 가운데 요 toggle 스위치가 있죠.
음,
네, 여기 보시면 모드가 세 가지로 변환이 가능해요.
어, 네네.
지금 뭐 tripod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돼 있죠.
네. 음, 네네.
Tripod이라고 돼 있나요?
시내라고 돼 있어요.
시네라고 돼 있죠.
네.
네, 뭐 명칭은 지금 다른데 같은 기능이에요. 자, 첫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
음, 네네.
Tripod 내지는 시네 모드라고 표기되어 있는 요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가장 속도가 느린 모드인 거예요.
시내. 네. 음.
시네라고 돼 있잖아요.
어, 네네. 네네.
시네마틱한 컷들이 대부분 다 굉장히 느린 속도로 연출이 되잖아요.
느리죠. 그쵸. 네네.
그래서 가장 느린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 게 그 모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네.
최고 그 모드로 놨을 때 최고 속도가 5m/s.
5m per sec요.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한 킬로미터 per hour로 환산하면 18km per hour.
어, 네네. 18km.
네, 굉장히 느린 속도죠. 그러니까 끝까지 당겨도 뭐 사람이 빨리 달리는 정도 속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천천, 네. 어, 네네네.
그래서 굉장히 느린 장면을 연출할 때, 촬영할 때 이 모드를 활용하면 편하다.
음,
네.
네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노멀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일반 기본적인 일반 모드예요.
네.
네.
음,
노멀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최고 속도가 15m/s, 시속 54km.
15m/s.
네.
54km요.
54km니까 우리 시내에서 보통 자동차 주행하는 정도 속도 보시면 될 거예요.
속도, 그쵸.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스포츠 모드.
네네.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는 시속 19m/s, 그러니까 시속 68.4km 정도 나온다는 거죠.
19m/s. 오, 네네. 음,
약간 시내에서 과속하시는 분들 정도 속도가 되겠죠?
네, 그쵸. 네, 과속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런 속도를 가지고 이런 모드들을 구분을 해놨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감독님도 이제 드론을 이제 비행을 하시고 할 때 요 내가 연출하고자 하는 속도감에 맞는 모드를 사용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비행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정도 되게 되겠죠.
네네네. 네네. 음, 그쵸. 음, 음, 네네.
근데 뭐 실력 있는 분들은 그냥 사실 노멀 모드에다 놓고요. 손으로 다 조절하거든요.
음, 음,
조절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모드의 도움을 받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비행을 할 수 있다 라는 정도.
음, 그쵸.
그래서 속도는 요 정도 되고, 한 가지 더 물어보신 게 이제 그 바람 내풍 속에 대해서 여쭤보셨잖아요.
음, 네, 풍속. 네네. 네네.
이제 내풍 가능 최대 풍속은 8.5에서 10.5m/s라고 스펙상 표기가 돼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시속으로 마찬가지로 표기해드리면 시속 38km/h, 최대 고 이제 풍속까지 견딜 수 있다, 비행할 수 있다라는 건데, 요런 이 내풍 풍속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 표가 있어요.
38km. 음, 네네.
이제 보퍼트 풍력 계급이라고 해서 이제 등급을 매겨 놓은 거예요.
네네.
뭐 몇 등급일 땐 어떤 바람, 몇 등급일 땐 어떤 바람, 이 정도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요 Air2S 같은 경우는 보퍼트 풍력 계급 5등급에 해당하는 등급이고요.
네네. 어,
이 5등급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6등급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네.
6등급이 우산을 들고 있기 곤란한 정도의 바람이에요.
우산을 들고 있기 곤란한 정도.
그러니까 우리 왜 태풍 올 때나 이럴 때 우산이 막 날아가거나 뒤집히거나 우산을 들고 있는 게 굉장히 부담되는 바람 있죠.
네네. 네네.
그게 6등급이거든요.
어,
근데 그거 바로 아래 단계 등급에서 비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5등급이니까.
네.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산을 들고 있을 수 있을 정도의 바람이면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우산을 들고 있을 정도.
네, 우산이 날아가고 막 뒤집히지 않을 정도의 바람이면 이 Air2S가 비행이 가능하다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네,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좋네요. 사실 이제 저같이 이제 드알못을 무조건 비 오면 안 날리거든요.
<laughs> 아, 비는 안 되죠.
<laughs> 그죠? 아, 나 내가 이렇게 조금만 바람이 있어도 아, 이거 날아갈 것 같아.
비는 안 되죠. 네.
안 돼. 이러는데 그 우산이 날아가지 않을 정도면은 가능하다고 하니까 너무 네.
그런데 이제 한 가지만 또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최적의 성능을 표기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스펙표예요.
음. 네. 네네.
그렇다 보니까 사실 이 정도 바람에서까지 비행을 한다는 건 무리가 따르죠. 무리가 따르지만, 그래서 이건 최적의 상황일 때를 얘기하는 거고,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인 바운더리를 두고 비행을 해야 되겠죠.
아, 우리가 네네. 음. 네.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바람이 강한 날에는 비행을 자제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죠.
네. 네.
그럼 언제 바람 어느 정도까지 날리고 어느 정도까지는 하지 말아야 돼요? 이런 이제 질문들도 많이 받는데, 사실 주관적인 답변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비행 스킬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 나는 이 정도 바람은 부담이 돼.
네, 그쵸. 맞아요.
그럼 안 날리시면 돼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나는 이 정도 바람에도 날려본 적 있고 드론을 잘 제어했었어.
음.
그러면 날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물론 이 범위를 넘어서서는 안 되겠지만, 네.
그쵸.
그래서 이거는 심리적인 부분도 많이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연습하세요 정도로 저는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많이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두 가지를 좀 연달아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제 궁금한 거예요.
네.
저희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혹시 그 전송 시스템이나 감지 시스템, 네, 네, 어떻게 될까요?
아. 네. 일단은 이 전송 시스템은 이제 이 거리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드론을 날리고 있으면, 요즘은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데, 드론이 많이 활성화됐을 이제 초창기 때 드론을 이렇게 날리고 있으면 지나가는 분들이 다 와갖고 다 공통된 질문이 있어요.
음.
이거 얼마나 가요?
맞아요. 많이 물어보죠.
<laughs> 이거 얼마나 가요?
저도 물어봅니다.
여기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데 또 물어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은 이 Air 2S 제품 같은 경우에는 O3라는 전송 시스템을 탑재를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OQSync라는 명칭을 썼었는데 이제 조금 명칭이 바뀌면서 3세대 O 해서 O3라고 부르는데요.
네. 오, 오. 네네.
FCC 기준 최대 12km까지 전송이 가능한 시스템이에요.
오. 네네.
근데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적의 상황일 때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 미만이 되겠죠.
음. 음. 네네.
그래서 전송 가능 거리는 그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쭤본 게 이제 감지 시스템 여쭤보셨죠.
감지 시스템. 네. 네.
일단은 감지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두 가지로 조금 구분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하드웨어적인, 그러니까 물질적인 감지 시스템과 다른 감지 시스템에 대해서 나눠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은 드론에 달려있는 이 센서들 감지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네 방향으로 감지 시스템이 지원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전방, 후방, 상방, 하방.
어. 어.
아까 전에 처음에 우리 1편에서 인트로 때 드론 들어서 보여주셨잖아요.
네네. 네네.
상방까지 포함을 해서 네 방향 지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네네.
그래서 실제로 이 장애물 감지 시스템은 어떻게 동작을 하냐면, 비행 중에 해당 센서의 방향으로 어떤 물체가 가까워진다.
음, 음.
그러면 조종자에게 경보를 해줘요. 소리로 띠띠띠띠띠 소리가 나고요.
어, 네네.
거기서 이 녀석이 판단하는 기준보다 더 가까이 접근한다. 그러면 옵션이 있어요. 두 가지 중에 고르실 수가 있어요.
네네.
설정을 하실 수 있는데 정지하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그러면은 장애물에 가까워지면 정지하겠다 라고 설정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음,
두 번째는 우회 기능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설정해 놓으면 일정 거리 이상 가까워지면 나는 물론 조종을 하고 있지만 이 녀석이 어느 정도 개입을 해서 자기가 피해줘요. 네. 그러니까 요즘 자동차들 보면은 예, 차선 이렇게 이탈하려고 할 때 잡아주잖아요.
어, 반자율, 네. 잡아주죠. 네네.
자동으로. 위험하니까.
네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기능이 이제 포함이 돼 있다는 거죠.
어, 확실히 더 안정감이 있고, 안전하네요, 확실히.
그렇죠. 계속 날이 갈수록 이 드론도 저희 DJI 드론 같은 경우도 세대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계속 이 촬영 기능도 물론 발전해가지만 이런 편의 안전 기능들에 대해서 엄청 신경 쓰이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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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사실 그렇게 돼야 돼요.
음,
왜냐면 드론이 많이 활성화되고 대중화되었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제 가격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아무나 안 날렸단 말이죠.
음, 그쵸, 맞아요.
사실 초창기 때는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날렸지. 그리고 이제 뭐 취미 하시는 분들도 일부 있으셨겠지만 근데 요즘은 아니잖아요.
음, 네네.
요즘은 너무 많이 대중화가 되었고 많이들 날리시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초보자분들도 당연히 수적으로 증가했겠죠.
그쵸, 맞아요. 많이 되었죠. 음, 음,
예전에 날리던 인구 생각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안전 기능들은 계속 강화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다행히 DJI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참 좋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질문하신 것 중에 첫 번째 이제 감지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ADS-B라고 해서 에어센스라는 이 감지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요건 뭐냐면 드론은 하늘을 날잖아요.
네네, 네네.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늘에 날아다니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죠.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헬리콥터도 있고, 네.
헬리콥터도 있고, 뭐 비행기도 있고, 예, 이런 많은 것들이 하늘에 날아다닌단 말이에요.
비행기도 있고, 네.
근데 항공기나 뭐 이런 헬리콥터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 영화에서 보던 드라마에서 보던 이런 관제탑과 교신도 하고 이제 항공기 간의 교신도 하잖아요.
음, 네.
그리고 그런 어떤 약속하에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충돌할 위험이 극히 적겠지만 드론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아직은. 그래서 이 방금 말씀드린 에어센스라는 시스템은 뭐냐면 실제로 하늘에서 비행하고 있는 항공기들과 위치를 공유하는 약간 그런 경고해주는 시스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위치를 와.
그죠? 지금 내가 여기 날고 있다라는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항공기들도 그런 전파들을 뱉는데요.
어, 내보내죠.
비행을 하면서.
그쵸, 그쵸. 네네네.
예. 그래서 그 전파를 수신을 해요.
어, 네네.
에어2S가 수신을 해서 실제로 가까운 곳에 비행기나 이런 헬리콥터들이 날아다니고 있으면 경고를 해줘요.
음, 음,
메시지가 떠요. 여기 비행하고 있으면 화면에 경고가 딱 뜨면서 주변에 뭐 항공기가 운행 중이다, 뭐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떠서 내가 조금 더 비행에 안전을 기할 수 있게 경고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다는 거죠.
네. 어, 어, 너, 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이 녀석의 하드웨어적인 장애물 감지 시스템과 이 시스템 두 가지로 제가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네네. 어, 굉장히 이번 제품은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 뭐 선명도도 있고 그렇지만 좀 안전에 있어서 정말, 네, 정말 거듭될수록 정말 더 안전해지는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질문을 너무 많이 했는데 정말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 뭐 흔히 말하는 오에스에 따라서 이게 지원이 되는 형식이 있고 안 되는 형식이 있어요.
네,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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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이에요 다. 네. 괜찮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러면 혹시 이제 네, 2S는 어떤지?
일단은 그럼 조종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네네.
일단은 이 조종기에 스마트폰을 여기 거치해서 모니터 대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거치하는 홈이 태블릿까지는 거치는 불가능하세요.
네.
네, 화면이 큰 태블릿은 안 되고요.
태블릿은요? 네네.
스마트폰 정도 이제 거치할 수 있는 건데, 그 거치할 수 있는 최대 사이즈를 말씀을 드리면 180mm, 86mm, 10mm예요.
네. 180mm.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현재 시판되고 있는 모든 스마트폰들은 거의 다 거치할 수 있는 크기다라는 거죠.
네.
예.
오.
모르겠어요. 또 뭐 유독 큰 스마트폰 어디서 갖고 오셔갖고 얘기하시면 모르겠는데, 예.
그쵸, 막 이만한 거 갖고 오셔서 태블릿만한 거 갖고 오셔서, 그쵸.
일반적인 스마트폰은 다 거치가 가능한 이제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음,
뭐 이제 휴대폰 사용하시면 이제 뭐 아이폰이냐 안드로이드냐, 이렇게 iOS냐 안드로이드냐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둘 다 이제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을 둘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럼 이제 케이블도 달라져야 되잖아요.
음, 그쵸.
여기 케이블 종류도 그래서 구매하시면 다 들어있어요.
아,
그래서 감독님이 이따가 3개 구매하신다 그랬는데 핸드폰을 못 쓰시는지를 몰라갖고 다 넣어놨어요, 케이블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laughs> 맞는 거 끼워서 쓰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
일단은 조종기는 그렇게 되는데,
음,
이 DJI 드론을 사용할 때 보면 이제 그 스마트 컨트롤러라는 조종기가 있어요.
네네.
지금 요 일반 조종기 같은 경우는 화면이 없잖아요, 디스플레이가.
네네.
그래서 휴대폰을 이제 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디스플레이가 내장된 조종기가 또 있어요. 스마트 컨트롤러라고 있는데 그 조종기도 호환이 돼요.
내장된 조종기가요? 네.
에어2S가.
아, 정말요?
네, 그래서 과거에는 처음에 스마트 컨트롤러가 처음 출시됐을 때는 이제 특정 기종에만 호환이 가능했었는데 지금 새롭게 출시된 에어2S 같은 경우는 스마트 컨트롤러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아, 나는 스마트폰을 여기다 끼는 게 싫다.
네. 어, 네. 네.
나는 전화가 계속 온다. 비행을 하고 있는데도 전화가 계속 온다.
네.
아니면 뭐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 컨트롤러를 구매를 하시면 디스플레이가 내장된 조종기를 에어2S에 바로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오, 어,
그 스마트 컨트롤러에는 안드로이드 OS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내장이 되는.
네, 필요한 어플리케이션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러면은 정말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타 제품과 이제 만약에 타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나는 넘어오고 싶은데 사실 너무 아까운 게 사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배터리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이게 혹시 배터리가 같이 호환이 되는 건가요?
네. 일단은 지금 에어2와 에어2S는 카메라 성능에 가장 큰 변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리고 기본적인 이 바디 부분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
네네.
배터리도 보시면 똑같이 생겼어요.
네.
용량도 똑같고요. 그러니까 하드웨어적인 스펙이 완벽하게 동일해요.
네. 네.
그래서 에어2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이 배터리를 그대로 에어2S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와, 이건 정말 호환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나중에 혹시나 이렇게 넘어오실 때 배터리는 <laughs> 놓고 네.
네. 그렇죠. 네.
네, 배터리는 꼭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너무 스펙이 너무 좋아서 저도 나중에 정말 한번 제가 영상 찍는 거를 한번 해서 네, 제가 영상으로 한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렇죠. 오늘 구매해 가실 거니까 찍으셔가지고 또 이제 공유도 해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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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자, 일단은 요렇게 뭐 조종기까지 알아봤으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드론 스펙에 대해서 봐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봤어요.
네, 네네, 네네,
살펴봤고, 뭐 감독님 앞으로도 뭐 드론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그리고 저희 한빛드론이 이런 거 잘해요.
네, 네. 어우, 네, 네.
이렇게 응대해드리고 상담해드리고 이런 거 잘하거든요.
음, 네네, 음,
저희 직원분들도 다 친절하게 상담 잘 해주시니까 혹여나 제가 바빠가지고 저기 못 해드려도 언제든지 한빛드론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다들 설명드릴 거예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궁금한 거 있을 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이 조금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원래 촬영 시간보다 1시간 늦게 시작을 했어요.
<laughs>
왜냐면은 이제 옆에 와주신 MC 분께서 응대를 하시느라. 근데 옆에서 듣는데 이런 것까지 대답을 해주시나를 정말 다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이 delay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렇게 되게 친절하구나를 느꼈고, 사실은 다른 매장, 이제 타 매장들을 갔을 때 좀 이렇게 흔히 말하는 정말 기초적이고 쓸데없는 질문을 하면은 그냥 아, 네 하면서 이게 대충대충 넘어가려고 하시는 게 있는데 오히려 더 많은 대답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여기 서비스라든지 친절도에 있어서는 안 좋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네, 그 정도로 제가 보장, 네, 정말, 아, 그, 아, 네.
진짜?
그리고 보장을 해드리고, 이제 매장에 제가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 DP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짐벌들이 이런 게 있고, 드론들이 이런 게 있구나. 그런 것들이 잘 정리가 돼 있어서 한번 방문하셔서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네, 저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한데, 와, 이거를 이벤트를 영상에 써도 될지 했다가 <laughs> 일단은 감독님이 책임지신다고 하니까 일단은 영상에 사용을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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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요? 네. <laughs> 뭘까요? 이벤트가 저는 듣지 못했는데. 아, 큰일 났다. <laughs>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우리 카메라 스펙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드론 스펙에 대해서도 알아봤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바쁘시지만, 밤새고 오셨다 그랬는데, 예, 바쁘시지만 이렇게 모셔서 또 좋은 얘기도 나눠보고 들어보고 또 궁금하신 부분은 또 제가 알려드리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언제든지
아, 예, 아닙니다. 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네네.
저희 제품 출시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예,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셔야 되겠다 싶은 거 있으면 요청하시면 또 이렇게 한번 촬영도 진행하시고, 예, 오늘 아무튼 바쁜 걸음 해주셔서 저희한테 너무 좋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유. 네네. 네네. 아예 아닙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저 때문에 1시간 delay가 돼서, 예, <laughs> 식사 시간도 1시간이 delay가 됐는데, 두 배로 식사하러 가시죠.
1시간. 네, delay. <laughs> 맞습니다. 밥을 못 먹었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고요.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드리고 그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마디, 예, 간단하게 해주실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장비를 사실 때 사실 저도 많이 이용, 이제 와서 굉장히 많이 제가 여기서 구매를 하고 있는데, 친절하고 제가 이거를 판매가 된다고 저한테 남는 게 없어요.
네.
정말 그냥 저는 순수하게 제가 경험을 해보고 정말 찐 리뷰라고 하죠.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 나온 신제품도 어떻게 보면은 구형이랑 뭐 많은 차이가 있나? 이 미세한 차이가 있나라고 하시는데 실제로 경험해 보시면은 아, 이런 차이들이 있구나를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이제 구매를 해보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다양하게 연출을 할 때 계속 이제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제 영상 속에서, 저는 유튜브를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만든 영상에서 계속 노출을 시키면서 한번 정말 제 실제 리뷰를 계속 해볼 생각이어서 많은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타쿤이었습니다.
네, 아유, 아니 이렇게 칭찬해달라고 한 게 아닌데 이렇게 하려고 모신 게 아닌데 너무 이렇게 칭찬 일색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 저희도 기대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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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식사로 가시죠.
네.